오늘 같이 읽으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한 절의 말씀을 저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멘. 네, 앞뒤 좌우에 앉으신 분들하고 저희 한 번 더 오늘 이렇게 인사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부활의 기쁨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부활의 기쁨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지난주에는 말씀을 못 드렸는데 이제 십자가를 준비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십자가와 같은 위치에 서는 건 이제 교만해진 건 아니고요. <laughs> 이제 오늘마저 강대상을 옮기긴 너무 이제 힘들어서 이제 오늘은 약간 옆에 두고, 네, 저번 주에 제가 아래에 서서 했었습니다. 네. 어, 저번 주에 따로 시간이 없어서 말씀을 못 드렸었는데요. 십자가를 보통 이제 묵상하는 이제 고난주간 절기가 되면 보통 이렇게 십자가를 앞에 두고 예배를 많이 드립니다. 그 고난의 의미를 더 마음속 깊이 새기기 위해서 그런데요. 저희가 안타깝게도 이 예배당에 이제 스크린이 앞에 있다 보니까 이제 십자가가 가려져서 제가 열심히 찾아다녔습니다. 교회 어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고 지고 가져와서 먼지 있던 걸 잘 닦아내고 <laughs> 그래서 약간 보수를 해가지고 저희 전도사님들, 집사님들 도움을 받아가지고 여기까지 가지고 왔습니다. 통나무라서 생각보다 무거워요. 저 혼자서 옮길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번 주에는 기억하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붉은 천을 십자가에 둘렀어요. 여러분 상상하시는 대로 붉은색은 예수님의 보혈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십자가에서 흘러내려서 땅에 흘러 떨어지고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온 세상 만물로 퍼져나가죠. 그리고 우리도 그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심을 입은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보시는 것처럼 하얀색 천을 둘렀어요. 하얀색 천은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 그 무덤에 들어가실 때 입으셨던 세마포 옷, 그 흰색 옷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기쁨을 상징하기도 해요. 흰색, 깨끗하여짐, 거룩하여짐, 그런 기쁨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활절 보통 주일이 되면 교회마다 좀 다르긴 한데 십자가를 이렇게 두고 거기에 흰색 천을 두르는 교회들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것 같아요. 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우리가 부활의 기쁨을 나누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다고 여러분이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활절부터 성령 강림절까지의 절기가 있어요. 기쁨의 오십 일이라고 합니다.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네, 요즘 이제 최근 들어서 더 많이 얘기를 하시는 게 있는데 사실 초대교회부터 이어지는 절기예요. 기쁨의 오십 일. 그래서 부활의 기쁨을 성령님께서 오시는 그 성령 강림절이라고 하죠. 그 성령 강림절까지 더 많이, 더 기쁘게 또 전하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예, 기쁨의 오십 일이라는 게 초대교회부터 계속 이어져 내려오는 절기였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은요, 인류의 모든 죄를 해결해 주신, 우리들의 씻을 수 없는 더러운 죄악을 해결해 주신 우리에게 가장 큰 은혜가 되는, 가장 큰 기쁨이 되는 그러한 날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그런 의미를 저에게 주셔요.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우리가 갈 수 없는 길을 갈 수 있도록 열어주신 그 기쁨이 시작되는 날, 그날이 바로 부활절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죽음과 부활, 예수님의 죽음의 죽음과 부활이라는 의미는요, 죽음 가운데 놓여져 있는 이 세상 모든 만물 가운데, 우리들이 겪고 있는 수많은 문제들 가운데, 그리고 파괴되어져 가는 이 세상 자연과 또 여러 가지 문제들 가운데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무너져 가고, 무너져 가고 있는 것만 같은 그런 이런 사회들 가운데, 그리고 인간의 이기심들과 욕심 때문에 부패해져 가고 망가져가는 이 사회의 문화와 모든 세상 가운데, 이 피폐해져가는 곳에 새로운 희망과 회복을 가져다 주시는 그러한 메시지가 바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요, 죽음으로밖에 끝날 수 없던 이 세상을 다시 살리시는 선포예요. 이 세상 온 우주 만물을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시겠다, 다시 살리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은요, 우리 개개인에게 주시는 구원의 감격이 있는 기쁨이기도 하지만 이 세상을 다시 살리시겠다, 이 세상을 회복시키시겠다, 우리가 살고 있는데 무너져, 무너져 내린 어려운 이들이 있고 망가져버린 사회들과 자연들을 다시 살리시겠다는, 온 우주 만물을 살리시겠다는 세상을 향하신 기쁨의 약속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이 부활의 절기를, 이 기쁨의 오십 일이라는 절기를 마음속 깊이 매년 다시 되새기고, 그리고 어둡고 무너져가는 이 세상 가운데 나아가셔서 그들의 삶을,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삶을 만나시고 기쁨을 전하시고 또 회복시키시고 또 나의, 내 안에 있는 어두움도 부활의 기쁨을 통하여 회복시키고 세상 가운데 나가서 부활의 기쁨을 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부활절마다 저희는 그러한 사명을, 이 기쁨을 전하는 사명을 다시금 되새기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기쁨의 사명, 이 기쁨의 의미를 저희들도 사실 어려워요. 사실 어렵습니다. 되새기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매년 되새기고 있는데 사실 초대교회, 특히 제자들에게도 이 기쁨의 의미는 너무나 어려운 것이었어요. 성경, 성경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부활의 몸을 입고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십니다. 그런데 그 어느 누구도 예수님이 살아 돌아오셨다는 것을 믿지 않았어요.
마가복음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먼저 나타나신 첫 번째 대상은 여인들입니다. 여인들에게 예수님께서 등장하셔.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 무덤가에 찾아온 그 여인들에게 먼저 보여지십니다. 특별히 막달라 마리아는요, 예수님께서 만나주셨어요. 그 일이 너무나 놀랍고 기뻐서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말합니다. 예수님 살아나셨어요 라고 막달라 마리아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자들 아무도 안 믿어요. <laughs> 믿지 못합니다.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납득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분명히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날 봤다는 거예요. 운명하시는 걸 봤다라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살아나신다는 거예요? 아무도 믿지 못했어요. 그리고 마가복음에 따르면 또 이어서 두 명의 제자들에게 나타나십니다. 이 두 명의 제자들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누가복음에는 이 둘이 누구인지 조금 더 자세하게 나와 있죠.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이라는 이야기를 읽어보신 적이 아마 있으실 것 같습니다. 누가복음 내용에 따르면 엠마오로 가는 그 제자 두 명이 있었어요. 왜 가는지는 모릅니다. 그냥 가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갑자기 나타나셔, 나타나셔서 그날 이루어진 사건들, 예수님이 죽을 때 일어났던 사건들에 대해서 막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하십니다. 그러다가 성경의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풀어주세요. 그 죽음이 무슨 죽음인가? 무엇을 의미하는 죽음이었는가? 그렇게 계속 설명해 주시다가 이제 시장하실 때가 돼서 같이 떡을 떼서 그 제자들에게 나눠주십니다. 음식을 먹는 거죠. 그때서야 이 제자들이, 이 두 명의 제자들이 깨닫게 돼요. 아, 이분이 그 예수님이시구나. 몰랐던 겁니다. 대화하면서 걸어가면서 계속 같이 있었는데 못 알아보는 거예요. 그 순간 잠깐만 만났으면 모를 수도 있죠. 근데 예수님을 옛날부터 쫓아다녔던 사람들이라 제자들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도 못 알아보는 겁니다. 떡을 떼면서 예수님의 그 온기를 느끼는 순간 아, 이분이 그분이구나 라고 다시금 깨닫게 됐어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 홀연히 사라지십니다. 이 두 명의 제자들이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라고 남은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알려줍니다. 그분이 진짜 살아나셨어 라고 다른 제자들한테 가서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또 믿지 못해요. 남아있는 제자들이 믿지 못합니다. 오늘 마가복음 본문에 나온 대로 열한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십니다. 열두 명이 아니죠. 가룟 유다는 없습니다. 그래서 열한 명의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셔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말씀하시고자 하신 가장 큰 주제가 오늘 저희가 같이 읽었던 본문 말씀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저희 십오 절 다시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복음을 전파하라. 아멘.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십오 절 다시 한번 띄워주시면요. 또 이르시되라는 단어가 이 앞에 등장합니다. 여기가 사실 걸리는 부분. 또 이르셨다. 사실 복음을 전파하라는 이 명령이 가장 중요한 명령이에요. 예수님께서 오셨던, 이 땅에 오셨던 가장 중요한 사명이고 이제는 그것을 제자들에게 부탁하시는 그 순간이 바로 이 순간입니다. 그런데 또 이르시되 앞에 뭔가 이야기가 있었다는 거죠. 복음 전파가 가장 중요한데 더 중요한 게 그 앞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앞에 무슨 말씀을 하셨는가? 십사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이더라. 안 믿은 거예요. 안 믿은 거에 대한 이야기를 그 앞에 먼저 더 중요하게 하신 겁니다. 여러분, 사람의 실망에는 단계가 있습니다. 약간 실망이 있고요. 어느 정도 중간 실망이 있고 대실망이 있습니다. 네, 이해하시죠? 어떤 단어인지? 약간 실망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립니다. 저희, 제 아내와 이제 있었던 일입니다. 제가 이제 아무래도 교회에서 이제 여러 이제 사역들을 담당하다 보면 이제 식사 자리에 초청을 받아요. 그래서 가서 음식을 먹고 옵니다. 그럼 이제 저는 이제 입 쓱 닦고 집에 가서 아무 얘기도 안 하는 게 아니라 오늘 뭐 먹었어라고 꼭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은 뭐 조금 덜 먹어도 돼, 뭐 이런 얘기를 이제 하는 거죠. 그럼 이제 저희 아내가 늘 투정처럼 얘기를 합니다. 혼자 나 빼놓고 또 맛있는 거 먹고 왔네. <laughs> 약간 농담이죠, 사실은. 네, 농담식의 실망입니다. 그럼 이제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죠. 다음에 우리 같이 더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속으로 삼킵니다. 당신 생일에. <laughs> 생일에 먹으러 가자고 하는, 이제 저는 속으로 생각을 하는데 언제 갈지는 약속을 사실 안 하는 거죠. 이제 사실 되게 진지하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진심을 담아서 굉장히 잘 설명을 해줘. 어, 나 혼자 맛있는 거 먹어서 너무 정말 미안해. 다음에 꼭 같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당신 생일에. 이렇게 얘기를 이제 속으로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중간 실망은 조금 달라요. 생일이 다가온 겁니다. <laughs> 생일이 다가와서 이제 진짜 맛있는 거 먹으러 갈 약속을 해서 이제 가야 되는데 갑자기 무슨 약속이 또 생기는 거예요. 이제 교회 일정 따라 제가 또 어디를 가야 될 수도 있고 갑자기 장례가 생길 수도 있고 해서 식사 약속을 미루게 돼요. 아, 오늘 원래 가기로 했는데 진짜 미안하다. 내가 진짜 맛있는데 예약도 잡아놨고 <laughs> 가려고 했는데 취소도 했다. 정말 미안하다. 조금 답답하죠. 사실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그날이 온 건데 제가 그래서 정말 미안하다고 약속해요. 다음에 또 잡자 약속을. 이렇게 얘기를 하면 사실 이해해 줍니다. 당연히 이해해 주죠. 약간 실망을 할지 몰라도, 중간 실망이죠. 중간 정도 실망을 할지 몰라도 이해를 해줍니다. 대화로 풀어질 수 있는 수준이에요.
이제 그런데 이제 이 약속이 번번이 실패가 되면 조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저희 가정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저희 약속을 대부분 다 잘 지킵니다. 어떤 가정들은 이제 남편과 부부 간의 약속이 번번이 깨어질 때가 있어요. 남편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릴 때가 있고 또 때에 따라서는 아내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신뢰가 조금 깨어질 때는 계속 대화로 풀 수가 있어요. 근데 대화로 풀지 못하는 어느 지경을 넘어가는 순간 기대가 사라져요. 저 사람은 그냥 그런 사람이야. 이게 더 발전하면 관심이 아예 없어집니다. 그 단계까지 가면 남남이 되는 거예요. 이 단계가 대실망의 단계입니다. 제가 정한 거예요. 어디 나온 얘기는 아닙니다. 이 대실망의 단계 어떻습니까? 이렇게 되면 포기해요. 누가 무슨 얘기를 해도 이해하지 않고 받아들이지가 않게 되는 거죠. 사실 오늘 예수님의 상태는 이 대실망의 상태인 겁니다. 제자들하고 한두 해 지낸 게 아니에요. 오랜 시간, 삼 년이 넘는 시간을 같이 보냈고, 그리고 그냥 있는 것도 아니고 동고동락합니다. 계속 밥 먹고 자고 해요. 남자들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다 아시죠? 이 년, 삼 년 정도만 사실 군대 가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같이 밥 먹으면 그 끈끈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진짜 무슨 일이 있어도 달려가서 도와줘요. 나중에 군대 전역하고 나도. 그렇게 될 정도로 끈끈해지는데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은 자리에 나아가시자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다 흩어져 버리는 거예요. 심지어 예수님께서 내가 부활할 것이다 라고 몇 번이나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걸 잊어버리는 거예요. 대실망이 예수님 마음속에 사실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파하라는 말씀 앞에 먼저 이 얘기를 하신 거예요. 제자들에게 믿음이 없느냐라고 말씀을 하신 거죠. 이 믿음이 없다라는 얘기는 사실 마가복음에 계속해서 나옵니다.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늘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폭풍 속에서도 제자들에게 믿음 없음을 얘기하셨고, 그리고 오병이어 기적 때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다 아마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베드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까지 얘기해요. 그런데도 믿음이 결국에는 부족해진 거예요. 더 나아가서 오늘 십사 절 그 말씀에 보면 이 완악한 마음을 꾸짖으셨다라고까지 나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말씀이 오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꾸짖으심이 은혜예요. 대실망에 들어가면 관심이 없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죠. 예수님은 그러나 어느 정도 그렇게 큰 실망 속에 계셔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고 꾸짖으신 겁니다.
다시 돌아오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다시 회복시키는 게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포기하실 수도 있었어요. 그냥 모른 척하고 이미 예수님은 사실 구원의 사역을 이루셨습니다. 십자가 지시고 모든 인류의 죄를 사하셨어요. 그러면 사실 그대로 끝내셔도 되는 건데 제자들에게 굳이 다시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일깨워 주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비록 나를 이렇게 실망하고 나를 떠나고 다 흩어져 버렸지만 그러나 나는 너희들의 믿음 없음을 이해한다. 그러나 돌아와야 한다. 회복되어야 한다. 부활이 너희 안에 다시 되새겨지고 그 부활의 메시지가 너희 안에 살아나야 한다고 예수님께서 다시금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꾸짖으신 겁니다. 이 꾸짖으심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이세요. 꾸짖으시고 다시 가르쳐 주시고 다시 일으켜 세워서 사용하시는 주님이신 줄로, 그 은혜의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도 모태신앙으로 태어나서 사실 이른 나이에 하나님 앞에 서약했어요. 서원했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겠습니다라고 서원했습니다. 그런데 세상을 살다 보니까 여러 가지 많이 배우고 일을 하다 보니까 세상에서 사는 것도 참 좋았어요. 재밌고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산다는 게 너무 두려워서 도망치는 것도 있었어요. 그런데 길을 잘못 들었을 때 하나님은 저를 그냥 두지 않으셨어요. 불러주시고 데려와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돌아오게 해주셨어요. 이 이야기 너무 길어서 다음에 기회가 되면 <laughs> 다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가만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택하여 부르신 사람들이 혹시 잘못 갔더라도 다시 불러주세요. 어떻게 해서든지 혼을 내서든지 훈계를 하시든지 꾸짖으시든지 어떤 방법을 동원하셔서라도 하나님은 다시 불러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못 갔을 때 다시 불러주시는 하나님. 혹시 우리가 어두운 자리에, 잘못된 자리에, 죄악된 자리에 있어서 그 속에서 내가 진 짐이 너무나 무거워서 이제는 내 삶에 기쁨이 없습니다라고 말하는 그 지경에 들어갔을지라도 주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불러내 주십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끌고 나오세요. 끌고 나오셔서 기쁨의 자리로 떠밀어 밀어내셔서 들어가게 하십니다. 여러분, 간절히 소원하는 것은요, 우리 모두 무엇보다 이 또 이르시되의 주님, 사실 이 주님의 말씀을 또 이르시되라는 말씀을 안 듣길 원해요. 이 주님께서 얘기하셨을 때 한 번에 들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네, 그렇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게 가장 큰 축복이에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요, 예수님께서는 또 이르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혹시나 잘못 갔다면 다시 불러주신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의 죄악된 자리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의 슬픔의 자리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회복의 자리로, 부활의 자리로, 그 기쁨의 자리로 우리를 초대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은혜의 주님을 반드시 만나시길 소원합니다. 부활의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을 반드시 누리시길 원합니다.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런 어려운 자리에 있을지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이해해 주시고, 어떻게 해서든지 보여주시고, 어떻게 해서든지 알게 해주시고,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을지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기쁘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등 떠밀어서 그 기쁨의 자리로 나아가게 해주시는 그 주님을, 그 부활의 주님을, 그 기쁨의 주님을 반드시 만나시길 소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부활의 주님을 묵상할 때마다 슬퍼할래야 슬퍼할 수가 없어요. 내 안에 슬픔이 가득할 때 어떻게 해서든지 밀어내시고 기쁨의 자리로 초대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뒤에서 밀어주시고 새로운 힘을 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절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기쁨의 오십 일을 지나갈 때에 우리 십자가의 고난에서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고난의 자리에서 기쁨의 자리로 우리를 옮겨주시는 그 주님을 반드시 만나시고 믿음의 자리 가운데 또 감사하며 기뻐하며 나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부활의 기쁨을, 부활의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저희들 다시금 이 삶 가운데서 누리기를 소원합니다. 저희들 비록 때때로 잘못 갈 때도 있고 주님을 만나보지 못할 때도 있고 주님을 알아보지 못할 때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다시 말씀하여 주시고 또 때때로 호되게 꾸짖어 주시고 어떻게 해서든지 주님을 다시 볼 수 있도록, 주님을 다시 만날 수 있도록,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기쁨의 자리에 다시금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불러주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부활의 기쁨의 절기를 지나갈 때에 혹시나 우리 삶 가운데 어두움 가운데 아직 있는 분이 계시다면 주님을 다시금 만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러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세상 가운데 아직도 어두움 가운데 죄악된 자리 가운데 있다면 우리들 나아가서 부활의 주님을 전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의 증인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을 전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이 기쁨을 다 같이 누릴 수 있도록 이 기쁨을 전할 수 있는 사람들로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 보호하심이 부활의 주님, 그 기쁨을 전하며 살기를 소원하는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주님의 자녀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